네, 반갑습니다. 아, 며칠 동안 비가 참 많이 왔네요. 네, 뭐 비 오는 날씨를 좋아하긴 하는데 이제 좀 해가 떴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어, 일반 hardtail 자전거로 이 산을 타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그 첫 자전거가 엘파마 챔피언이라고요. 예, 육십오만 원짜리 림 브레이크에다가 앞에는 스프링 포크가 꽂혀 있는 어, 그냥 입문급 자전거고요. 예, 그런 자전거로는 사실은 지금은 산에 가라 하면 제가 <laughs> 산을 잘 타지만 그 자전거로는 안 갈 것 같습니다. 예. 왜냐면요, 예, 브레이크 성능도 너무 좋지 않고요. 네, 뭐 기타 여러 가지 세팅이, 예, 산 타는 자전거에는 적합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만일에, 어, 그런 입문급 자전거로 산을 타보겠다 하신다라면 사실은 또 못할 것도 없습니다. 예. 저도 그 자전거로 산을 많이 탔거든요. 예. 대신에 바꿔야 될 게 있습니다. 바꿔야 될 거는 제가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그래서 뭐 입문급 자전거 hardtail 혹은 좀 비싼 자전거 hardtail 가지고 뭐 산을 나는 가고 싶다. 예, 그럼 가시면 됩니다. 예, 산악 자전거, 뭐 엠티비, 마운틴 바이크가 산을 가기 위해서 만들었으니까, 예, 산을 당연히 가야죠. 그런데 세팅을 바꾸지 않고 가시면, 예, 넘어질 확률이 많아요. 그래서 세팅을 어떻게 바꾸면 산을 좀 잘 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산을 잘 타는 기준은 뭐 uphill과 다운 중에서 이제 다운에 좀 더 주안점을 두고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산에서 올라가는 거는 뭐 걸어서 올라가도 되고 뭐 좀 그러니까 넘어질 일이 좀 없거든요. 그런데 내려올 때, 예, 뭐 낙차가 큰 뭐 계단이라든가 바위라든가 뭐 돌길이라든가, 네, 이런 데서, 네, 넘어질 일이 좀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걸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네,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우선 뭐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부분은 타이어를 바꾸셔야 됩니다. 보통 일반 에스씨 자전거에는 타이어가 폭이, 어, 이 점 공이나 이 점 일 정도 꽂혀서 나오고요. 좀 많이 두껍게 나와야 이 점 이 정도 꽂혀서 나옵니다. 근데 제가 산을 이렇게 여러 번 타보고 위험한 데를 주파를 해보니까 이 타이어 사이즈는 이 점 삼오는 되어야, 네, 이 점 삼오나 이 점 사, 뭐 이 점 오도 괜찮은데 일반 에스씨 자전거에 이 점 오까지 꽂기는 좀 힘들더라고요. 예, 이 점 삼오나 이 점 사까지는 좀 무난히 꽂히더라고요. 예, 그 정도 타이어로 좀 업그레이드 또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업그레이드 하신 다음에 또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타이어 공기압이에요. 아무래도 산에서 일반 hardtail로 그런 험로를 다운을 치다 보면은 자전거가 좀 많이 털립니다. 그래서 충격이 좀 많이 흡수가 돼야 되는데 아무래도 뭐 포, 서스펜션이 포크가 앞에만 있다 보니까 뒤쪽에서 오는 충격을 받기가 좀 힘들어요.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일반 엑스씨 자전거 같은 경우는 이 포크 트래블이 굉장히 짧습니다. 백 밀리미터 트래블이죠. 그 트래블로 산에서 험한 데를 다운을 치다 보면, 네, 이 뭐랄까요, 그 충격이 고스란히 뭐 핸들바에 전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머리도 흔들리고 뭐 상체도 많이 흔들리게 돼요. 조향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그 충격을 흡수를 해주려면은 타이어밖에 없어요. 타이어 공기압을 조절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제가 어, 에스씨 자전거로 산을 탈 때는 다운이 속도가 그렇게 빠를 수가 없어요. 왜, 왜 그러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너무 튕겨서 조향도 안 되기 때문에, 네, 그렇게 빨리 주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천천히 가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충격 흡수를 하기 위해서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앞바퀴 공기압을 좀 빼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뭐 이래저래 해보니까 공기압이 한 십오에서 이십 정도로 빼야, 예, 무난하게, 예, 험로를 안전하게 주파할 수 있더라고요. 그 뒷바퀴 같은 경우는 이제 십오에서 이십 정도 넣어버리면 빵꾸가 잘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넣으시면 안 되고요. 뒷바퀴 경우는 한 삼십 정도 넣으시면, 예, 좀 아슬아슬하긴 한데, 예, 빵꾸가 좀 덜 나고요. 그 빵꾸가 내가 좀 걱정이면 사십은 넣으셔야 되는데, 하, 그렇게 되면 다운에서 너무 튕깁니다. 예, 저는 뭐 빵꾸가 조금 나더라도, 예, 한 삼십 피에스아이 정도, 네, 뒷바퀴는 넣으시는 게 좋다 생각하고요. 예, 공기압이 이렇게 세팅이 되면 코너링 할 때 빠르게 도시면 안 돼요. 네, 앞바퀴 타이어가 이탈을 해버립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점은 주의하시고요. 네, 그렇게 공기압을 좀 빼두시면, 아, 뭐 좀 다운을 보다 좀 즐겁게 편안하게, 어, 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 다음으로 뭐 세팅을 이제 바꾼다 하시면, 네, 이 스템을 바꾸셔야 됩니다. 스템이, 예, 너무 길어요. 일반 에스씨 자전거는 한 뭐 팔십 밀리미터, 구십 밀리미터, 백 밀리미터 이래 달려 나오거든요. 짧으면 칠십 밀리미터, 육십 밀리미터인데 저는 제가 산을 타보니까 이 스템 길이는 뭐 제일 길게 잡아도 오십 밀리미터 정도, 그리고 짧게 잡으시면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 예, 그 정도 쓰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 예, 그래서 타이어에 의해서 두 번째로, 예, 스템을 좀 바꾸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바꾸셔야 될 거는 바로 이 핸들바입니다. 예, 일반 에스씨 자전거, 글쎄 요즘은 좀 핸들바 길이가 좀 넓게 나와서 뭐 바꾸실 필요는 없을 수도 있어요. 새 자전거, 요즘 자전거 사신다라면, 예, 요즘 뭐 핸들바가 이 칠백이십 밀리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뭐 그 정도면 산을 타기 무난한데, 뭐 옛날 자전거로 혹시 가지고 계시는데 그 자전거 같은 경우는, 네, 핸들바 길이가 육백팔십 밀리미터 이랬습니다. 적어도 제가 산을 타보니까요, 핸들바는, 네, 칠백이십 이상, 예, 칠백오십. 제가 지금 쓰는 이 자전거는 칠백오십 밀리미터 핸들바입니다. 네, 그 정도는 쓰셔야, 네, 산에서 타실 때, 예, 좀 더, 어, 뭐 저항력도 좋고요. 뭐 속도를 좀 더 냈을 때 안정감이 있습니다.
예, 저는 뭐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일반 에스씨 자전거로 산을 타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 정도만, 예, 바꾸셔도 산을 무난히 탈 수 있다라고, 예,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앞에 포크까지 조금 바꾸시면 좋은데, 포크는 뭐 한 백사십이나 뭐 한 백육십으로 바꾸시면 훨씬 좋겠죠. 근데 그거는 <laughs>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일반 에스씨 자전거 같은 경우는 이 헤드 튜브가 버틸 수 있는 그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제작하실 때, 예, 한 백 밀리미터 정도만 커버할 수 있도록 보통 하시고요. 좀 더 뭐, 네, 좀 더 뭐, 좀 긴 거 쓰고 싶다 하실 때는 백이십 밀리미터까지는 좀 뭐 버티지 않을까 저는 뭐 추측은 합니다만, 네, 기본적으로 백 밀리미터 이상 포크는 꼽지 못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이 포크를 뭐 아무 생각 없이 백사십 밀리미터, 백육십 밀리미터로 하시면 <laughs> 안 됩니다. 예, 나중에 충격에 의해서 헤드 튜브가 깨지겠죠. 네, 그래서, 어, 일반 에스씨 자전거에는, 예, 포크를 업그레이드 하는 거는 좀 비추고요. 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세 가지만, 예, 잘 하시면, 예, 바꾸시면 산을 타시는데 큰 어려움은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한 가지 더 조언을 드리면, 이 신발하고 이 페달을 그 이 산악용으로, 예, 하시는 게 좋아요. 좀 이빨이 이렇게 촘촘하게 있어가지고 페달을 좀 미끄러지지 않는 그런 위주의 페달을 쓰시고요. 네, 그리고 신발은 뭐 브랜드로 말씀드리면 뭐 파이브텐 뭐나 뭐 오닐이라든가 뭐 요런 데 보시면 암벽 등반화 같이 나온 신발이 있어요. 예, 그 신발들이 예, 굉장히 이 페달이 잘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신발을 신고 타시면 좀 더 안전하게 산을 즐길 수가 있어요. 아, 저는 뭐 산에서 뭐 고속 다운을 치거나 붕붕 나르거나 뭐 이런 라이딩을 하진 않고요. 예, 저는 뭐 그냥 산을 올라갔다가 안전하게 산을 내려올 수 있는 정도의, 저는 뭐 그 정도면 된다고 생각하는 주의라서 뭐 지금도 저는 그렇게 산을 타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가끔 뭐 다운을 치다 보면 뜻하지 않게 뭐 위험한 부분을 만날 수가 있어요. 뭐 이렇게 길이 끊겼다든지 뭐 이럴 때는 뭐 바니 홉이라든가, 예, 드랍 점프를 조금 하실 수 있는, 예, 능력이 된다면, 예, 실력이 된다면 좀 안전하게 그런 위험한 부분을 지나칠 수도 있으니까 뭐 드랍 점프를 조금 하시고 바니 홉 정도 조금 하신다라면, 예, 뭐 좀 더 안전하게, 네, 산을 좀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사진은 핸드폰 거치대를 라이트 거치대 두 개를 이용해서 만들어 본 사진입니다. 네, 이렇게 핸드폰을 거치해서 동영상 촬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요때가 좀 굉장히 오래됐는데요. 뭐 지금은 언제인지 기억은 안 나고요. 이때 탔던 자전거가 그 엘파마 맥스라고요. 입문급 자전거 프레임이었어요. 예, 그 자전거에 제가, 예, 좀 실험을 한다고 백사십 밀리미터 포크를 달아가지고, 예, 음, 다운을 했고요. 그리고 보시면 브레이크가 케이블 디스크 브레이크를 네, 쓰고 있네요. 예, 이 영상은 네, 이 케이블 디스크 브레이크에 네, 저가형 입문 프레임 엘파마 맥스 프레임에 제가 백사십 밀리미터 포크, 스프링 포크예요. 예, 요걸 달고 어, 모악산 정상에서 예, 칠백육십일 미터 정도 되는 산이에요. 예, 여기서 다운치는 동영상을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 예, 충분히 저가형 엠티비로도 예, 산을 즐길 수가 있으세요. 예, 세팅만 좀 잘 바꾸신다라면 예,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때 제가 가져갔던 자전거가 사실은 그게 <laughs> 입문용, 네, 그 엘파마 맥스라는 입문용 자전거 포크를 원래 하면 안 되고 백사십 밀리미터 포크이기 때문에 그 당시 케이블 그 당시에 그 케이블 디스크 네, 일단.